자, 이제 해야 되는 거는 3단 논법 다음에 하려고 하는 거는 충분 조건과 필요 조건. 자, 충분, 필요. 자, 그 다음에 뭐다? 필요 충분 조건이 있다. 보이시죠? 요 세 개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의미부터 볼게요. 맞지? 자, P는 Q, P이면 Q다. 만약에 참이다. 예를 들어서 참이다라고 하면 적어볼게요. P는 일단 이게 참이다라고 하면 이건 무슨 조건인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거 세 개 중에 한 개인데, 맞지? 자, 봅니다. 얘가 지금 화살을 P를 기준으로 봤을 때 P가 얘한테 화살을 줬어? 아니면 화살을 받았어?
졌어요.
줬지. 이렇게 주면 충분 조건이다. 왜냐하면 내가 충분히 있으니까 남한테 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
됐어? 오케이. 그러면 Q를 기준으로 보면 명정민 질문. 자, Q를 기준으로 보면 화살을 받았어, 줬어?
받았어.
받았지. 받으면 무슨 조건일까?
필요.
오, 네. 왜? 필요하니까 받겠죠. 이런 느낌을 보시면 됩니다. 알겠지?
아, 맞네.
오케이. 자, 그러면 P, 은근이가 알지?
네.
주어를 나타내는 표현은 은, 는, 이, 가니까.
는,
자, P는 Q이기 위한. 자, 명정민, 여기서 주어가 누구야?
P는
P.
P, P, P.
P.
맞지? 자, P가 화살을 줬어, 받았어?
다 줬어요.
무슨 조건?
충분.
충분 조건. 이거는 그러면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하겠죠. 됐어? 또 삐지면 안 돼요. 맨날 명정민한테만 질문하고. 아, 네, 알겠어요. <laughs> 아, 이렇게.
아.
네, 알겠어. 좀 삐진 애들 이렇게 하세요. 알겠지? 질문해 줄게요. 자, 그러면 이건 뭐야? Q는 P이기 위한 이런 표현을 씁니다. 자, 명정민. <laughs> Q는 P.
필요 조건.
이거 필요 조건이죠. 아, 네, 필요 조건. 자, 간만에 교 해볼게요. 교 봐봐. 교.
네.
자, 그러면 P이기 위한 Q는 무슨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죠. 역시나 주어를 그냥 주어를 뒤로 보낸 거죠. 얘가 주어니까.
근데 국어 잘해?
네.
국어 몇 점이야?
71점.
오, 잘하는데. 자, <laughs> 무슨 조건이다?
야. 필요 조건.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Q가 주어니까 받았으니까. 알겠어?
네.
네.
그러면 이것도 참이고 이것도 참이다. 그러니까 주고받으면 이거는 필요 충분 조건이라고 한다. P는 Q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Q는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 이렇게 이야기를 쓴다고.
음.
알겠어?
예.
오케이?
예.
자, 그러면 자 볼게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기본적인 걸 우리 알고 있지? 뭐가? 이게 만약에 참이 되면 이거의 진리 집합과 이거의 진리 집합 간에는 무슨 관계? 이런 포함 관계가 성립하는 거 알고 있지?
네.
오케이. 그러면 포함 관계 이렇게 화살표가 간다. 잘 봐라. 그러면 자, 필수 4번. 4번 보시죠. 자, P가 3이죠? Q가 이거지? 이게 P, 이게 Q. 보이시죠?
네.
자, 그러면 이게 여기에 포함돼?
네.
네.
아니요.
돼요. P가 Q 보면.
이렇게 돼, 이게?
네.
그런 거 아니에요.
아, 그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건 안 되죠.
아, 저렇게 안 돼요.
다 얘가 더 크잖아. 얘가 이렇게 포함되잖아.
네.
맞지?
네.
그러면 화살표가 이렇게 가는 거겠죠. 얘가 참이겠지.
네.
맞나요?
네.
그럼 얘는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조건.
필요 조건. 필요.
필요죠.
말 좀 헷갈리는데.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필요 조건.
무슨 조건?
필요 조건.
무슨 조건?
P는 Q이기 위한이요.
아하.
너 방금 이렇게 이야기했잖아. I say. 자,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필요.
충분.
P는 Q이기 위한 P는 받아 받아 받아. <laughs> 네. 소개 시간이 너무 내 목숨 못하네요. 아, 자, P는 Q,
나라.
충분히 조건.
충분 충분.
P는 지금 화살을 줬어, 받았어? P가 받았죠.
받아.
받은 무슨 조건?
충분 조건.
필요 조건. 네. 필요하니까 받는다고.
필요 조건.
네, 필요하니까 받아야지. 필요하면 받는다고. 받았으니까 필요 조건. 이거는 뭐다? 필요 조건이다. 알겠죠? 받으면 필요입니다. 필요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다 하고 이거 외워두셔야 됩니다. 여러분 나오면 됐죠? 명점이 네 손 이뻐.
네.
알겠어. 옆에 지원이도 보여줘.
아니, 괜찮아요.
지 손은 지금 방해가지고 계속 봐. 너무 이뻐 이러면서.
네, 추억 계속 타세요.
알겠습니다. 자, 나도 모르게. 자 다
이거는 왜 이리 떨어지니?
너 왜 이렇게 조용하냐?
받아왔거든요. 자, 보세요. 이거 0 되려면 이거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이게 음수 돼야 되잖아.
네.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 나오잖아. 맞지?
네.
또! 이거 0 되는 방법 하나 더 있어요. 이게 만약 그냥 음수다라고 했으면, 그렇죠.
X는 0.
요.
이건 두 개죠. X는 0도 되고 또는 뭐다?
X는
또는 X가 0보다 작아. 이거 둘 다 되죠.
네.
0, 0 돼도 0이잖아. 그러면 얘가 커, 얘가 커. 당연히 얘가 더 크죠. 그래서 얘가 여기에 포함되겠죠. 맞나요?
넵.
관심 받고 싶어?
네.
여기 나와서 해.
네.
자, 포함되니까 얘는 화살표 이렇게 가겠죠.
올라갈 수 있다 오늘. 에이.
자, 이렇게 가고 얘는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충분.
충분 조건.
조건.
무슨 조건?
충분.
왜 충분인 조건이죠? 화살을
이쪽으로 써. 이쪽으로 써서. 오른쪽으로 써.
주기
주기 때문에.
야, 진짜.
주기. 화살 받으면?
주기 필요.
받으면 필요 조건.
주면?
충분.
주고받으면?
충분 필요 조건.
필요 충분 조건.
충필은 없어요. 충필. 친구들 충필 있어요?
<laughs> 명충필.
<laughs> 아, 명충필. 발음 좀 어렵네요. 명충필. <laughs> 외국인이 제일 안 되는 발음이죠. 그 밑에 이렇게 받침 있는 발음. 명충필. 그래, 현대도 현다이, 현다이 하잖아. 필충입니다. 자, 됐고, 다음. 자, 명장민.
아.
X제곱이 1이다 하고, 절대값 x가 1이다. 야, x제곱이 1이면 이거 무슨 말이야? X는 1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절대값 x가 1이면 x는 1 또는 마이너스, 이거 두 개 같네요.
1 마이너스 마이너스 1.
그러면 뭐다?
넵.
같으니까 같으면 주고받는 거야. 그러면 p는 q이기야 무슨 조건?
이렇게 필충.
필충.
충.
읽어봐. 시작.
필요 충분 조건.
다시 시작.
필요 충분 조건.
됐습니다. 자, <laughs> 이렇게 간다. 알겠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면,
주면 충분.
받으면, 주고받으면.
필요. 충분 필요
필요 충분이라고.
필요 충분. 필요 충분 조건.
일부러 그러지.
아니.
관심 받으러.
일부러 그러지.
이거 여기 다 이거 나오실 것 같아요.
자, 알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나오고 싶어.